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7연패 탈출, 그야말로 가까스로 무려 16일 만에 승리를 거둔 거인군단인데요. MLB의 전설 요기베라는 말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말이죠. 참 표현을 아낌없이 해보자면 이번 승리에 대한 연패 탈출도 그야말로 롯데다웠다라고 총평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롯데는 7월 30일 토요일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벌어진 주말 시리즈 두 번째 경기에서 9대8 신승을 거두며 후반기 첫 승을 장식했는데요. 휴가철을 맞아서 그런지 어제 끝내기 승리를 기록했던 3루 측 삼성 팬들도 참 많이 오셨고 연패의 늪에 빠진 롯데 역시 1루 측 관중석을 거의 가득 채우다시피 했습니다. 그만큼 열띤 응원전 역시 직관의 묘미가 될 수 있겠다 싶었는데요. 롯데는 1회 초 상대팀 선발 투수 좌완 허윤동 선수의 난조로 선물과도 같은 빅이닝의 7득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롯데 선발 투수가 안경 에이스 박세웅 선수라고 하는 점에서 사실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자이언츠 팬들께서는 와, 그래도 오늘 경기만큼은 질래야 질 수가 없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셨을 텐데요. 심지어 4회 초 공격에서도 6번 타자 정훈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스코어는 7대 0에서 8대 0으로 벌어졌고 역시나 박세웅 선수 역시 묵묵히 자신만의 피칭을 이어나가며 경기 흐름이 좀 싱겁게 one side하게 흘러나갔습니다. 연패의 늪이 워낙 깊숙한 이 마당에 나름대로 설레발을 마음속으로 좀 쳐보자면 지난 23대 0으로 기아에게 받았던 수모를 이곳 대구에서 풀고 가는구나, 내지는 이 한 경기를 위해 지난 7경기를 버렸구나 하는 마음 또한 자라났었는데요. 그런데 5회 말 삼성의 피렐라 선수의 팀 첫 적시타를 시작으로 6회에는 4득점의 빅이닝으로 롯데 선발투수 박세웅 선수를 강판시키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스코어가 8대 0에서 순식간에 9대 5까지 몰린 상황이 되었는데요. 롯데가 올 시즌 참 안 풀리는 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강팀의 야구를 보면 라인업이 1번부터 9번까지 포진이 되어 있으면 돌아가면서 한 경기에 서너 명의 선수들이 잘 치고 또 이 선수들이 못 치면 다른 선수들이 잘 쳐주는 선순환의 구조인데요. 그런데 롯데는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이후 다같이 컨디션이 죽어버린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는 다같이 또 올라온다라고 하는 점, 아울러 불평불만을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왜 자꾸 경기 초반에 득점을 잘 뽑아놓고 경기 중반부 이후부터는 추가점 없이 셔터를 빨리 닫아버리는 건지 답답한 노릇인데요. 마운드 역시 최고구속 150km를 기록하며 제 피칭의 흐름으로 분위기를 반전시킨 최준용 선수를 제외하면 핵심 카드인 구승민과 김원중 선수의 경우는 점수차가 4점으로 벌어진 상황이면 상대 타자를 자꾸 탈삼진을 잡아서 한 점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식의 피칭보다 이미 나간 주자는 홈으로 불러들일지언정 득점과 아웃카운트를 바꿔버리는 피칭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 한 점도 안 주겠다라고 하는 식의 피칭이 되어버리니 그 부담감으로 인해 볼 카운트가 자꾸 쌓여버리는 악순환이 발생이 된다라고 저는 진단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넘어가 버릴 뻔한 경기를 정말이지 힘들고 어렵게 잡아낸 롯데는 결과적으로 승리를 거두며 길고 길었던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자, 그렇게 승리의 기쁨과 연일 쌓여왔던 스트레스가 공존하던 하루였는데요. 나흘 연속 멀티히트에 KBO 리그 데뷔 첫 4안타 게임을 작성한 잭 렉스 선수를 포함해 롯데 이적 후 첫 홈런포를 가동한 이학주 등 축하해야 될 선수들이 참 역시 많습니다만 소중하게 만든 승리 분위기 잘 이어나가서 일요일 경기 역시도 잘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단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을 비롯 자이언츠 팬들 모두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요. 아무쪼록 모처럼 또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